114페이지에 8번. 여기는 무슨 개념이 섞여 있는 거냐면 y는 x의 대칭이라고 둘이 역함수네? 이렇게 인식할 수 있어요. 된 거지? 그러면은 요 둘 중에 하나를 역함수 시키면 되는데 미지수가 섞여 있으니까 좀 짜증날 거거든? 그래서 뭐가 필요하다? 빠른 팁이 필요하다. 빠른 팁. 빠른 전환 팁. 역함수를 빨리 바꾸는 거 알려준 적 있지? Ax 플러스 b분의 만약에 cx 플러스 d라는 애가 있을 때 여기 있는 c와 b를 서로 바꿔치기 하면서 부호까지 반대로 해주면 된다. 부호도 반대가 되면 된다. 여기까지 됐어? 이걸 기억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저거 그냥 전부 진짜 x랑 y 자리 다 바꿔가지고 막 이렇게 다 나눠주고 해야 되는 거지. 된 거야 여기까지?
네.
그러면 앞에 거를 먼저 바꿔볼까? 앞에 거를 시작 바꿔보면은 y는 으로 시작해서 ax는 영향을 받지 않죠. 플러스 1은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되겠어? 그럼 여기 있는 4가 내려올 거야. 여기 있는 3이 올라갈 거야. 그럼 일단 4야. 일단 3이야, 3. 이렇게. 된 거지. 근데 x는 당연히 그대로 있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4가 내려오면서 부호가 반대가 된다고 했으니까 이거 마이너스 되는 거고, 마이너스 3이었는데 올라가면서 부호가 반대가 돼야 되니까 플러스 3이 되는 거야. 그럼 이거랑 이거랑 같아지면 끝나는 거잖아.
네.
끝났어.